어린왕자가 전하는 인생명언. 일. 사람은 마음으로 보아야 제대로 볼 수 있어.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아. 이. 내가 길들인 것에 대해서는 언제나 책임이 있는 거야. 삼. 어른들은 숫자를 좋아해. 그래서 본질을 묻지 않아. 사. 내 장미가 소중한 이유는 내가 그 장미를 위해 시간을 들였기 때문이야. 오. 별이 아름다운 건 눈에 보이지 않는 꽃이 있기 때문이야. 육. 사람들은 진리를 찾지만 그것이 장미 한 송이에 있을 수도 있다는 걸 몰라. 칠. 어른들은 모두 한때 어린이였지. 하지만 그걸 기억하는 어른은 많지 않아. 팔. 내 별은 다른 사람들에게 웃는 별이 될 거야. 구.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딘가에 보물을 감추고 있기 때문이야. 십. 길들인다는 건 서로에게 특별해지는 거야.